악수 한번 해도 돼요?
네.
악력, 힘, 악력, 힘.
네, 악력, 레고손. 네.
제가 한번 악력 힘 한번 체험해 볼게요.
아, 한번 해, 잠깐만요. 자, 얼마 정도 나올 수 있을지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뼈를 부러.
자, 있는 힘껏 부러뜨려도 되니까 있는 힘껏.
하나, 둘, 셋.
올 땐 서울하고 하려고 내가 할까 말까 하다가 오는 길에 스타벅스 가기 힘드니까 내가
얼음. 아. 아, 진짜요? 아, 아쉽다.
일단은 그럼 사진을 찍죠.
그럴까요?
네, 이거 오래 걸릴 거예요.
동영상 찍어도 돼요? 동영상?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아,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
<laughs>
<laughs> 존나 쑥스럽다. 갑자기 바로.
유튜브. 네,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빛날찬 김찬 코치의 알찬 운동정보 채널을 유튜브에서 운영하고 있는 김찬 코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역시 유튜버. 스타 유튜버.
<laughs> 이거 잘 마시겠습니다.
보는 사람 다르네.
네.
네.
악수 한번 해도 돼요?
네. 구독자 이제 뭐 한 6,000명밖에 없는.
<laughs> 악력, 악력.
<laughs> 네, 악력, 레고손.
힘, 악력, 힘.
네.
제가 한번 악력 힘 한번 체험해 볼게요.
아, 한번 해, 잠깐만요.
부러지려나?
자, 잠깐만.
네.
자, 얼마 정도 나올 수 있을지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뼈를 부러.
자, 있는 힘껏 부러뜨려도 되니까 있는 힘껏.
하나, 둘, 셋. 아.
그래도 한 35 나오겠다, 35.
<laughs> 저 근데 악력 1등급이에요.
<laughs> 아, 1등급이에요?
네.
그치, 바로 재볼까?
아, 있어요? 재능 있어요? 한번 해봐도 돼요?
<laughs> 네. 네, 한번 해봐요.
네. 35.
자, 35 진짜 나오는지 한번 있는 힘껏. 35 안 나올 것 같은데, 잡는 게.
아니에요.
자, 28.
잘 잡네.
오이? 아니에요.
1등급이라면서요, 1등급.
네.
잠깐만, 요거 잡을 때 여기다 이렇게 걸쳐서, 아, 손이 조금, 손을 조금 더 요걸 크게 잡아.
이 정도 같은 거 있나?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자, 두 개를 딱 걸쳐서 이렇게 딱 잡아요.
맞아요. 아, 지금은 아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형님 뭐 사업체가 어디로 등록돼 있냐, 뭘로 돼 있냐.
이렇게 딱. 네.
오, 확실히 느낌 다르네요?
좀 다르죠?
네.
외우기 많이 나와요.
근데도 27. <laughs> 네, 잘했어요. 네. <laughs> 네.
이거 조금 약간 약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런 거였어요?
근데 그 중에 어쩔 때마다 한 번씩 이 알고리즘이 발동되는 게 뭐냐면 내 채널에 갑자기 어떤 시즌이나 유행을 타면서 유입률이 많아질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알고리즘이 막 두세, 두 배, 세 배 발동하면서 그런 게 하나씩 떡상하는 거예요.
아,
그것 때문에 한 달 만에 구독자가 거의 막 2,000명 가까이 늘었으니까. 예.
저 처음에 한 몇 명? 2,000명대 구독한 것 같은데 벌써 6,000명대 있길래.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게 구독자가 늘수록 이게 빨리 되긴 해요.
전 언제 떡상할까요?
그 떡상할 만한 하나가 뭔가 있어야 돼요.
아,
<laughs> 어그로 영상이 있거나.
딱 맨 처음에 뭐지? 바디 프로필 끝나고 먹방 브이로그 2주 동안 먹은 거 올렸는데 그게 한번 떡상했었거든요. 조회수 맨날 100도 안 나오다가 그게 7,000회가 확 나온 거예요.
그게 그 7,000회가 됐던 게 사실 더 좋은 정보 콘텐츠였거나 그랬으면은 아마 그게 막 더 떡상하면서 구독자가 확 늘었을 거예요.
네. 그랬으면은 됐는데. 근데 그때 컨텐츠가 없었어가지고.
왜냐면은 지금 어떤 여자분은 보면은 영상 하나로 구독자가 막 10만 명이 넘더라고요.
아.
영상 하나로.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결국에는 완전 좋은
딱 저 있을 때 와가지고.